마.
어, 난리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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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, 조용히.
이러다 혼난단 말야.
말야, 정신 차리지 마.
정신 차리지 마. 이러다 혼난단 말야.
안녕하세요.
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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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
와, 사천 명이야. 이게 말이 돼?
안녕하세요. 우리는 팀.
슬레이!
우리는 팀.
그리스! 팀 토이고!
우리는 팀.
영지!
플레이.
안녕하세요. Hi besties. 일 점 사만 명이 들어왔는데 혹시 하고 싶으신 말?
안녕.
오이, 아, 이거 하면 안 되지.
우리 오늘 디스전 어떻게 보셨나요, 다들?
디스전이야? 자, 여러분, 여러분!
걸어놨어. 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!
쇼미더머니 본 사람 소리 질러!
나 얘 진짜 어떡해.
와, 이거 뭐야?
아니, 오빠들 어, 어, 소감이 어떠세요, 오늘?
우리? 우리 너무 조금 나왔어.
야야야!
나도 근데 그렇게 생각해.
근데 너무 너무 조금 나오긴 했어. 아니, 그 빌드업이 없었잖아. 음, 재미가 없지.
우리 완전 잘했는데.
<clears throat>
나는 너무 재밌었단 말이에요.
그 오빠 잘했기 때문이에요.
아, 정답! 아, 정답! 아, 정답, 정답, 정답!
여러분, 오빠들 키면 뭐 좀 재밌는 거 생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없으니까 그냥 끌게요.
바이!
바이!
바이.
어, 재범님한테 한번 걸어볼까?
어, 네, 그거 괜찮다.
걸어봐, 걸어봐, 걸어봐.
재범이 형 들어왔어?
아니, 안 들어오셨어.
안 들어와도 걸 수가 있어?
그리고 강제로, 아, 강제로가 아니라 초대, 초, 응.
미스터 More Social.
재범이 형! 초대를 받아줘!
초대를 받아줘.
받아줘.
<laughs> 이거 우리 약간 공중파 바이브인데?
아, 야,
개 시끄럽대.
자, 아, 재밌는 썰 하나만 풀어주세요.
재밌는 썰.
에, 에, 에.
넌 아무리 지쳐도 넌, 아이.
야, 토이고 문제.
재범님 왜 안 오셔?
에, 갑자기 갑자기 갑분싸 됐다.
재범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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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생각에 토이고가 문제가 있어, 지금.
갑자기 갑분싸 됐다.
야야야.
갑자기 갑분싸 됐다.
More soju, please!
어?
작가님, 작가님, 작가님.
작가님 들어왔다. 작가님 들어왔다.
작가님,
작가님 들어왔다.
작가 작가님 손 흔들어.
작가님.
작가님 소리 질러!
작가님, 저희 이상한 말 안 할 거예요.
이, 그냥 다 스포해버리기.
작가님, 저희 이상한 말 안 할 거예요.
난 성희 작가님이 제일 좋아.
우리 담당 작가님이시니까.
그, 그, 그 본명까지 얘기해버린다고?
어? 말하면 안 되는 거야?
아, 뭐, 뭐 얘기해도 되지.
오빠 본명도 얘기하자, 그럼. 오빠 본명 두선이니까.
난 두선이야.
Are they drunk? Yes, they are.
오늘, 여러분, 오늘 신용주, 신생인 생일이에요.
Twerk, twerk. 몰소주님은 참여할 수 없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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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와, 취소했어.
He's a busy guy.
어, 그러면 슬로명?
어?
슬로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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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로우. Slow, 미스터 Slow!
작가님, 작가님이랑.
<laughs> 아니, 작가님은 해봐.
슬롬님을 초대했습니다.
초대했습니다. 초대를.
받아주세요!
받아줘.
아, 우리 새벽 두 시구나, 지금.
벌써, 에?
새벽 두 시네. 저희는 근데 어쨌든 쇼미더머니 보려고 모여가지고 다들 네, 하고 있었습니다.
영지씨, 매, 매회 레전드를 찍는 기분이 어떠신가요?
뭘 매회 레전드를 찍어? 내가 언제 그랬어? 아이, 참, 거 참. 그 빈말을 해도 정도가 있지, 그죠? 매년 내가 레전드를 언제 맨날 레전드를 찍었어.
여러분, 저희 영지한테 너무 뭐라 하지 마. 내 진짜
우리 여러분, 악플은 너무 많이 달지 마시고요.
나한테 너무 뭐라 하지 말고.
<laughs> 악플을 너무 많이 달지 마시고.
<laughs> 왜? 왜?
그냥. 어쨌든 슬롬님, 제이빵님 다 바쁘신 것 같으니까 저희는 이만 안녕. <laughs>